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만의 공방의 만변이라고 합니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것 이외로 따로 이런 형식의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는 건 굉장히 오랜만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만변이가 왜 지금 요렇게 영상으로 찾아뵙는 거지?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도 급하게 영상을 제작하는 거라서 그런 생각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저 스스로도. 지금 아무튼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된 이유는요, 비록 다음 날인 5월 31일에 바로 만료가 되는 이벤트이긴 하지만 포켓몬 유나이트 제작진 측에서 따로 준비한 선물, 그 선물이 담긴 쿠폰 코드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포켓몬 유나이트 1억회 다운로드 기념 골드메달 배포 쿠폰 코드를 준다고 합니다. 제작진 측에서 아무래도 유저들이 만들어준 1억회 다운로드니까 유저들에게 그런 감사 인사와 같은 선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배포 코드를 입력하고 그 선물을 수령해보러 가보도록 하죠. 우선 배포 코드를 입력하기 위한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이벤트로 들어가시고 주목 이벤트와 일일 이벤트가 따로 있는데 일일 이벤트 쪽으로 커서를 돌립니다. 커서를 돌려서 밑으로 쭉 가시면 여기 기프트 교환이 있어요. 기프트 교환을 통해서 교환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기프트 코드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배포 코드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까요? 배포 코드, 기프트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영문으로 입력을 하고 대문자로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땡, Q, 4, 그리고 100 밀레니엄. 그리고 M이 하나 더 붙더라고요. 왜 M이 하나 더 붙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교환을 가시면은 기프트 코드 교환에 성공했습니다. 메일에서 기프트를 수령해 주십시오 와 같은 메모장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넘기고 조금 시간을 지내야 될 거예요. 아무래도 이게 바로바로 통신이 돼서 선물을 수령하는 게 조금 걸리다 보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보도록 하죠. 기프트 코드로 교환한 아이템 전달, 정상적으로 코드를 입력하셨다면은 이렇게 아이템을 수령할 수가 있게 됩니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1000골드와 골드메달 랜덤 박스 하나를 받게 돼요.
이런 식으로 수령을 하게 되면은, 원래 저 같은 경우에는 골드메달을 받으면은 바로 쓰진 않고 그냥 모아두기만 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데, 모처럼 이벤트 소개기도 하고 여러분들에게 또 메달을 보여드려야 하니까 이번에는 바로 열어보도록 할게요. 바로 열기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열기를 누르면 귀여운 B가 나오네요. B 같은 경우에는 핑크 메달로서 CC기 군중 제어기를 맞으면은 그걸 해제할 시간을 더 빠르게 해주는 효과를 가진 핑크 쪽에 해당하는 메달인데, 개인적으로 이동 속도를 줄인다는 게 좀 크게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별로 선호하지는 않는 메달이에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골드 메달을 얻는다는 것 자체가 좋으니까 괜찮네요. 괜찮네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메달까지 열어본 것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에도 이런 배포 소식이 제 귀에 들려온다면은 이런 형식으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부디 꼭 원하는 포켓몬의 메달을 이번 기회에 얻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금메달을 주는 거니까 굉장히 효율 좋은 그런 메달을 뽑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만의 공방의 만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